안녕하세요. 오늘은 이번만큼은 반드시 매도를 한다는 와이프와 약속을 하고 비중을 높여 나가고자 합니다. 어, 당연히 테슬라 주식을 비중을 높여 나가는 것이겠죠. 그 이유에 대해서, 그럼 왜 지금 사백 달러가 넘어간 상황에서도 확신을 하고 있느냐. 저는 거의 구십 퍼센트 이상의 확률로 적어도 올해 연말까지 전고점인 사백팔십팔 달러는 뚫어줄 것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자, 그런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제가 지금 오 년 넘게 테슬라 투자를 하면서 한 주도 매도를 하지 않고 모아가는 투자로만 이제 하고 있었는데, 자, 정말 이번에는 매도를, 어, 하는 한이 있더라도 비중을 더, 어, 높여 나가겠다. 테슬라에 더 집중적으로 투자를 해 나가기로, 어, 결정을 좀 하게 되었습니다. 자, 당연히 매도를 하지 않으면은 계속 지금 가지고 있는 현금을, 어, 테슬라 주식에 넣어둬야 되는데 살아가는 것이 너무나 힘들어지겠죠. 그래서 어느 시점에서 분할 매도를 반드시 한다는 전제로 이번에 비중을 좀 실어 보겠습니다. 어, 비상금이라는 게 있잖아요. 그래서, 어, 반드시 어떤 경우가 생겼을 때, 꼭 필요한 경우가 생겼을 때 이 비상금을 쓰기로 했었는데, 이번이 사백 달러가 넘어간 지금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어, 그래도 될 수 있다고, 어, 결정을 이제 와이프와 이야기를 나누면서 했거든요. 그래서, 어, 이 수량은 여러분들께 공개를 따로 해드릴 생각은 아직 계획은 없어요. 왜냐하면 매도를 할 것이기 때문에. 그래서 지금 삼천칠백육십칠 주인가요? 삼천육백칠십육 주죠. 그래서 여기서 이제 플러스로만 썸네일은 좀 표기를 해 두려고 합니다. 그래서 아, 어떻게 모아가고 있는지에 대한 공유를 해 드릴 것이고, 그러니까 매도도 언제를 할 것인지를 말씀을 드릴게요. 그러니까 지금 어떤 생각을 했었냐면, 어, 이제 홈런을 삼십 개를 목표를 하고, 어, 이제 배트를 이제 휘두르는 야구 선수가 있는데, 지금 삼십 개를 이제 목표를 달성을 했어요. 자, 그런데 앞으로도 배트를 계속 휘둘러서, 휘둘러서, 어, 플레이를 계속 하게 되면은 서른다섯 개, 적어도 사십 개 홈런을 칠 수가 있는데, 아, 나는 아, 목표를 삼십 개 홈런만 치는 것을 올해 목표로 했어. 자, 그러면 더 이상 잔여 경기가 남아있는데 내가 굳이 배트를 휘두를 필요가 없어. 자, 이런 마인드를 가지고 있는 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해봤거든요. 그래서 지금 상황에서 저는 전고점을 넘어갈 확률을 매우 높게 보고 있는데, 그렇게 높고, 높게 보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러면은 배트를 휘두르지 않는, 어, 그런 선수가 될 것인가? 저는 지금도 배트를 휘둘러야 된다. 자, 그런데 저희는, 어, 매도를 하지 않으면은 배트를 휘-, 휘두를 수가 없기 때문에 매도를, 어, 하면서 당연히 이제 차익 실현을 하겠죠. 자, 그럴 각오로 이번에, 어, 비중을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왜 이런 결정을 또 하게 되었는지. 자, 먼저 이틀 전이었네요. 사백이십오 달러에서 끝나고 난 뒤에 어제네요. 어제 사백삼십삼 달러까지 올라간 걸로 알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어제 막판에 이제 사백십오 달러까지 내려왔죠. 어, 제가 일전에 요 며칠 전에 말씀드렸었잖아요. 테슬라가 잽을 여러 번 날리고 난 뒤에 결국은 카운터 펀치를 날린다. 그래서 사 개월 전에 이백구십 달러를 계속 도전을 하다가 고꾸라졌다가 결국은 이백구십 달러를 뚫고 삼백사십 달러, 오십 달러까지 갔었었죠. 자, 그리고 삼백오십 달러도 계속 뭐 삼백오십이 달러, 삼백오십삼 달러 장중에 갔다가 다시 이제 고꾸라져 내려오면서 뭐 삼백이십 달러대까지 떨어지고 삼백삼십 달러. 그러다가 결국은 삼백오십 달러를 뚫었습니다. 자, 지금 저는 앞서 지금 말씀드렸던 이 두 가지 사례와 똑같은 지금 일이 벌어지겠다고 봐요. 자, 어제 사백삼십삼 달러까지 갔다가 고꾸라졌습니다. 뭐 바로 다시 사백삼십 달러를 돌파를 해가지고 사백오십 달러까지 가지, 갈지는 모르겠지만은 뭐 사백삼십 달러를 다시 여러 번 또 잽을 날리다가 또 고꾸라졌다가 그럴 수도 있겠죠. 자, 그런데 결국은 이번에 한번 도전장을 내밀었던 사백삼십 달러 위에서 결국은 돌파를 할 것이라고 보거든요. 테슬라가, 어, 지금까지 있어 왔었던, 어, 테슬라의 주가 흐름에 있어서 그런 패턴들이 너무나 자주 일어났기 때문에 이번에 저는 어제 좀 많은 분들께서 아쉬워하실 수도 있어요. 그냥 사백삼십 달러 뚫었으면 바로 그냥 올라갔으면 좋았을 건데 아쉬워하시겠지만 저는 분할로 모아가기에 다시 한번 기회가 왔다. 물론 뭐 삼백 달러 초반대, 삼백 달러 중반대 모아갔으면 더 좋았을 수도 있겠지만 제가 어제 영상에서 뒤로 돌아보지 않겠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앞만 바라볼 필요가 있다. 어, 지금 사백삼십삼 달러 비교해서 십팔 달러나 저렴한 가격에 매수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해야지, 아, 삼백오십 달러대 비해서 벌써 지금 칠십 달러 가까이 높아진 가격에 매수를 해야 하는구나 라고 생각을 하면 투자를 못 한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아, 더 저렴해졌다. 그리고 뭐 작년도 사백오십 달러, 뭐 사백팔십 달러 기준으로 보면은 지금 여전히 칠십 달러, 팔십 달러가 저렴한 가격일 수도 있지 않, 않습니까? 자, 그렇게 생각을 하고 모아가겠다. 그래서 이번 연말까지 아무리 못해도 뭐 사백오십 달러는 너무나도 높은 확률을 보고 있고 사백팔십팔 달러도 한번 도전을 최소한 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일단은 매도를 이번에 정말 이번에 매도를 할 겁니다. 매도를 각오하고 비중을 지금보다 더 실어 나가겠다. 와이프가 사실 물론 아주 소량이었지만은 오픈도어로 투자를 했었어요. 그래서 이 점 팔 달러에도 투자를 했죠. 와, 좀 대단합니다. 어, 이, 예, 뭐 이 점 이라고 옆에서 그러는데요. 어쨌든 뭐. 자, 그리고 육 점 오 달러인가 오 점 오 달러에도 또 추가 매수를 들어갔어요. 자, 그런데 와이프가 이야기를 합니다. 아, 이제 그런 투자는 못 하겠다고. 이제, 이제 단기 트레이딩으로 이제 매도를 다 했어요. 자, 그런데 아, 못하겠대요, 이게. 테슬라를 더 집중적으로 모아가는 게 더 속편하고 이게 더 안정감이 있다고 와이프도 이야기를 합니다. 자, 그래서 지금은 중소형주, 저도 인간이기 때문에 막 유혹을 느낍니다. 야, 지금 뭐 테슬라 투자 안 하고 아이온큐에 넣었었으면, 리게티 컴퓨팅에 넣었었으면은 테슬라보다 훨씬 더 많은 수익을 얻어갈 수 있을 것인데 라는 생각을 하지만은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가 있죠. 테슬라는 훨씬 더 많은 비중을 실어갈 수 있지만은 아이온큐에다가 리게티 컴퓨팅에 뭐 여러 가지 비트마인에 뭐 수천만 원을 그리고 뭐 수백만 원을 넣기는 되게 부담스러운 것 같아요. 그래서 와이프도 오픈도어에 뭐 오십만 원, 백만 원 단위로 넣은, 넣은 것 같아요. 백만 원 미만으로 투자를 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비중을 높여가지고 수익률은 적지만 수익금을 크게 만들 수 있는 그런 자산에 비중을 실을 수 있는 자산이라고 한다면은 가장 공부가 많이 돼 있고 실전 투자 경험이 많은 테슬라가 결국은 정답이지 않을까. 아, 그래서 지금 사백십오 달러대에서 떨어질 때마다, 어, 분할로 매수를 해 나갈 경우에, 어, 반드시 어느 순간에서 단기 손실은 있겠지만은 수익권으로 다시 회복될 될 수 있다. 왜냐하면 특히 이번에 사백삼십 달러대 한번 찍었기 때문에 잽을 하나 날렸습니다. 여러 번 잽은 날렸지 이번에 잽 한번 날린 걸로 바로 그냥 카운터 펀치가 들어갈지는 모르겠지만은 그래도 결국은 사백삼십 달러를 넘어서겠구나라는 확신을 또 하게 되었고, 자, 그리고 이것도 재미가 있습니다. 지금 일론 머스크가 평단가 삼백팔십구 달러에 십억 달러를 매수를 했죠. 그러니까 우리하고 똑같이 매수를 한 겁니다. 개인 투자자로서 뭐 테슬라 씨이오이건 아니건 그걸 떠나가지고 자기가 개인 돈을 마련해서, 제가 지금 알기로는 이것도 대출을 받아서 투자를 한 걸로 알고 있는데 신탁으로 걸어가지고요. 자, 그래서 지금 어떤 지금 이상한 분위기가 좀 약간 황당하긴 한데, 일론의 삼백팔십구 달러의 평단가 아래로는 내려오기가 힘들 것이라고 사람들이 그런 투자 심리가 이상하게 좀 처음 경험을 하는데 생긴 것 같아요. 이제 일론 머스크가 삼백팔십구의 평단가에 투자를 했으면은 일론이 워낙 뛰어난 사람이고 천재이기 때문에 테슬라 주가가 삼백팔십구 달러 이하로 미만으로 떨어지지 않을 것이라고 사람들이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 근데 일론 머스크도 물릴 수가 있습니다. 개인 투자를 한 거거든요. 자, 그런데 시장의 심리는 삼백구십 달러가 엄청나게 큰 저항으로, 아, 지지라인으로 생각을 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자, 그러니까 지금 사백십오 달러 기준으로 보면은 오 퍼센트 정도의 어떤 하락이 있으면 그 삼백구십 달러대거든요. 자, 그러면 안전마진이 생각보다 일론 머스크가 삼백팔십구 달러 평단가에 매수를 한 덕분에 생긴 건 아닌가. 그러니까 시장이 지금 되게 이상하게 돌아가고 있다. 물론 이제 일론 머스크가 물릴 수가 있죠. 근데 시장은 삼백구십 달러가 오기도 전에 바로, 어, 매수세가 강하게 들어오면서, 어, 주가를 회복시킬 수도 있다는 그런 심리가 또 새로 생긴 것 같아서 이 부분도, 어, 뭐 절대 나쁘지 않는 그런 지금 상황인 것 같긴 합니다. 그래서 지금 얼마의 자금을 더 투자를 할지는, 어, 정확하게 계획은 잡지 않고는 있겠지만은, 어, 아, 않고 있습니다만은 지금 비상금이 있는데 이 비상금을 가급적이면 전부 다 이번에 써가지고, 어, 기회가 왔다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그 기회를 최대한 잡고 미련 없이 이번에는 매도를 하겠다. 그래서 이것을 그냥 비상금을 그냥 놔뒀었을 때의 평가 자산의, 어, 전체 자산의 가치가, 어, 그대로 이제 정지된 상태겠죠. 근데 이것을 테슬라에 지금부터라도 분할 매수로 투자를 해 나간다고 한다면은 지금부터 주가가 올라가든 주가가 떨어지든 지금 가지고 있는 매수 계획이 있잖아요. 어, 앞자리 테슬라의 백 단위의 그 앞자리와 거래일을 맞춰가지고 투자를 하는 그건 그거대로 가고, 근데 지금 너무나 저는 좋은 기회가 왔다. 오히려 삼백 달러 중반대보다도 더 지금 안정감 있게 투자를 해도 되겠다. 이미, 어, 흐름 자체가 상방으로 저는 보여진다. 물론 저는 여전히 삼백 달러 중반까지도 지금 테스, 일론 머스크의 평단가보다도 더 낮은 주가에 형성될 가능성도 있다고 이제 염두를 해두고 매수 전략을 세워 보겠지만은 아마 삼백팔십 달러 대나 삼백구십 달러 대 오게 된다면은 매우 공격적으로 더 담아갈 계획으로 있고, 뭐 사백삼십 달러를 돌파를 하는 시점에서도 그때도 뭐 아쉽, 아쉬울 수 있겠죠. 아, 삼십 달러나 사십 달러 더 싸게, 싸게 매수할 수 있, 있을 건데라는 생각하겠지만은 그래도 그때도 아, 이제는 완전히 시세 분출이 일어날 수도 있겠구나 하면서 더, 어, 공격적으로 그때도 모아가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주가에서 떨어지더라도 공격적으로 모아가고 지금 주가보다도 올라가더라도 공격적으로 모아가겠다. 다만 이번에는 정말 와이프와 계약서 써야 될 것 같아요. 반드시 매도를 전제로 이번에는 들어간다. 왜냐하면 이전에 두 번의 매도를 전제로 주식 계좌를 열어가지고 투자를 했었는데 와이프는 늘 이제 사기꾼이라 하거든요. 결국은 매도를 하지 못하고 있기 때문이죠. 근데 그렇게 매도를 하지 못하고, 어, 남겨둔 그 주식 계좌가 아이러니하게도 많은 수익이 지금 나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그래서 다시 한번 어, 그때 그렇게 떨어질 때마다 모아갔었던 그 방법을 이번에도 사용을 하겠다. 근데 이번에는 올라갈 때마다도 모아가는 투자를 하겠다. 언젠가는 테슬라가 적어도 연말이 오기 전까지는 전고점을 뚫을 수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자, 오늘 투자 따라하지는 마시고요. 투자에 참고만 해 두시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